예, 막 찬양과 말씀을 이렇게 부어주시는 좀 그런 시간들이 있었습니다. 근데 그때 바로 이 말씀을 제 마음 가운데 주셨어요. 빌립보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을. 아, 근데 그 이 말씀과 찬양을 주시면서 제 마음 가운데 한 이렇게 장면을 딱 떠오르게 하셨는데 그 장면이 어떤 장면이었냐면, 아, 제가 지난번에 그 사관님께서 식사 초대를 해주셔서 아, 식사를 같이 했었습니다. 근데 그때 대화 중에 아, 이제 사관님이 제 과거에 대해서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과거에 대한 얘기하면서 어, 예, 대화 중에 제가 그런 과거의 시간을 지나오면서 이 어떤 관계와 상황으로 인해서 받았던 상처, 어, 또 원, 원망하는 마음, 그리고 이 사람에 대한 어떤 불평, 이런 것들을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나오게 되더라고요. 근데 어, 그런 그랬던 장면이 이렇게 딱 떠올랐어요. 어, 근데 그때 이, 그 성령께서 마음 가운데 그런 이, 그런 물음을 저에게 주시는데 뭐였냐면, 어, 그때 너 왜 상처받았니? 이런 마음이었습니다. 그때 너 왜 상처받았니? 왜 실망했니? 왜 그게 그렇게 원망스러웠니? 이런 마음을 제 마음에 주시는 것을 제가 느꼈습니다. 어, 그래서 그, 그 마음이 제 안에 딱 들어올 때, 어, 좀 놀라고 당황스러웠어요. 그래서 그 짧은 시간에 아주 많은 생각들이, 어, 막 이렇게 오갔었는데, 어, 그때 더 놀라웠던 것은 제가 한치의 주저함도 없이, 어, 그 제 마음 가운데 들어왔던 그 질문 가운데, 어, 제가 그렇게 대답했습니다. 아, 주님, 어, 제가 잘못했, 자, 제가 잘못했네요. <laughs> 어, 제가 그렇게 대답했습니다. 아, 주님, 제가 살아있었군요. 제가 살아있었군요, 주님. 그래서 제가 상처를 받았군요. 이렇게 제가 마음 가운데 대답을 했습니다. 어, 그러면서 제가 생각을 정리하고 있었는데 이런 것이었죠. 아, 나에게 상처를 준 사람도 잘못했지만, 아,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, 나를 죽이고 주님이 사는 삶, 아, 사관님 말씀하신 것처럼 나죽 예산 그런 삶을 살아야지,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정리를 좀 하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성령께서 거기서 멈추지 않고 더 깊이 이렇게 좀 다가오시는 것을 느꼈는데, 어, 이렇게 제 마음 가운데 마음, 그런 마음을 주셨어요. 근데 제가 참고로 그 성령님이 저에게 그런 마음을 주셨다는 걸 확신하는 이유는 제가 한 번도 이런 식으로 생각해 본 적이 없다는 사실이었습니다. 한 번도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적용해 보았던 적이 없는데 어, 그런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. 어, 누가 더 잘못했니? 누가 더 잘못했니? 그러니까 너에게 상처를 준 사람과 어, 내가 상처를 받았는데, 그러니까 저에게 상처를 준 사람과 상처받은 나, 그 두 사람 중에 누가 더 잘못했니? 그 마음을 제 안에 어, 주셨는데, 아, 그때도 제가 즉각적으로 대답했습니다. 아, 제가 잘못했군요. <laughs> 어, 왜냐하면 그냥 즉각적으로 그걸 알게 되, 알게, 알겠더라고요. 뭐냐면 어, 제 마음 가운데 그런 말씀을 주세요. 어, 나는 사람들에게 상처 주지 말라고 명령한 적이 없다. 왜냐하면 어, 그건 불가능하기 때문이다. 다만 너 자신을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으라고 말했을 뿐이다. 어, 내가 죽었다면 내 안에 살아있는 내가 그 상처와 아픔을 졌을 텐데 내가 살아있었기 때문에 내가 그 상처를 다 짊어진 것이 참 안타깝다. 그런 마음을 제 안에 주셨습니다. 어, 그래서 제가 그 순간에 어, 제 안에 생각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사과했습니다. <laughs> 미안합니다. 짧은 순간에. 어, 그리고 다시금 어, 그 주님의 말씀을 또 되뇌이면서 아, 제가 일어났는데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읽고 마치겠습니다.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. 아멘. 예, 그래서 그 마음을 주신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드리고 싶습니다. 아멘.